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삼 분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학개 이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순종 위에 새겨진 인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 재건이 재개된 지 약 삼 개월 후 다리오 왕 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선포된 세 번째, 네 번째 신탁의 내용입니다. 이 시점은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되고 어느 정도 진척을 보인 후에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미래의 지도자를 확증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십 절에서 십구 절 세 번째 신탁의 내용이죠. 성전 재건이 되었지만 여전히 백성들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해결되지 않는 것에 대하여서 의구심을 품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게 정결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하셨고, 이를 통해 성전 건축과 별개로 백성들의 삶이 여전히 부정한 상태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성물을 만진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죠. 하지만 부정한 것을 만지면 그 부정은 전이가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불순종과 이기심이 성전 건축까지도 부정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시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한 날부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은요, 네 번째 신탁의 내용입니다. 학개서의 마지막 메시지로 유다 총독 스룹바벨을 향한 메시아적 언약의 선포입니다. 성전 재건이라는 현재적 사역을 넘어서 주권적인 통치라는 미래의 소망, 미래의 소망을 확증하십니다. 이 미래에 대한 소망의 부분이 바로 에스라와는 다른 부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열국을 흔들어 멸하시고 징벌하실 것을 선언하시면서 곧 구원의 때가 임할 것이다 라고 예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을 내 종으로 삼고 인장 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인장이 뭐죠? 바로 도장이죠. 권위와 신분을 상징하는 것 바로 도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자신의 권위 있는 대리자로 삼아서 다윗 왕조의 언약을 계승시키겠다라는 확실한 보증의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부정을 씻고 축복을 얻고 영광을 얻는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삶과 또한 사역에서 부정함과 불완전함이 있죠. 우리의 모든 순간 거룩일 수가 없고 거룩일 리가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정함과 불완전한 상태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순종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무엇으로요? 말씀으로. 매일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부정함을 씻고 복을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붙들고 우리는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야만 하는 것이죠. 그 증거가 오늘 본문 속에서도 보이게 됩니다. 모두가 잊을 법했던 그 다윗 왕조의 보존해가는 그 약속, 다윗 언약을 여전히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이십니까? 그렇다면 그 축복으로 오늘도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오늘의 결단입니다. 순종의 인장 반지가 나에게도 있습니다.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살아가며 부정함과 불안정함이 있지만 이것에 불편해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이 익숙해지고 이것이 완전하고 편안해지는 그러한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성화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며 오늘도 승리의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